찬데.
어. 아, 야, 좀 위로 뛰어주고 좀 여유 좀 주고. 자, 다시.
찬데.
오케이.
우찌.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리뷰를 하려고 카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냐면 고프로 맥스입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죠. 고프로 팔을 협찬 받아가지고 리뷰를 했었는데 괜찮게 잘 봐주셔가지고 이번에 고프로 맥스도 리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첫 번째로 고프로 맥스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먼저 해드릴 겁니다. 두 번째는 영상 기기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화질이라든지 히어로 모드라든지 그에 따른 성능들을 제가 해보고 브이로그 같은 영상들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짤막짤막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거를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추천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고프로에서 나온 맥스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어떤 카메라일까요?
굉장하고 굉장한 하이퍼 스무스 손떨방을 자랑하는 삼백육십 도 액션 캠이라고 해야 할까요? 뿐만 아니라 일반 고프로 같이 히어로 모드도 지원합니다. 이거는 일사사공 피까지 지원하지만 풀에이치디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당연히 삼백육십 도 화각의 타임 워프와 타임랩스를 지원하고 넓은 파노라마 사진도 지원합니다. 삼백육십 도 오디오라고 육 종 내장 마이크도 지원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우찌 친구입니다. 우찌 친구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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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찌 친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우찌 친구입니다. 친구입니다. 아, 친구입니다.
우찌. 전 화각대를 커버하면서 삼백육십 도의 오디오를 수음한다. 현재는 브이로그 카메라다 라고 얘기도 많이 듣고 있고 또 특이한 화각대를 가졌기 때문에 기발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How did I get here again? I was just here maybe two hours ago. How did I get here again? My nine to five hours are draining all my energy. How did I get here again? My melodramatic nature's gonna do me in. How did I get here again? Now
우찌! 저는 앱으로 사용하진 않지만 앱으로 사진과 영상 보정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행을 가면서 또는 일상 브이로그 형식으로 고프로 맥스를 이용을 해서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 그 결과물들을 직접 같이 보면서 끝에는 추천을 드릴 수 있는지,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고프로 맥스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it's right. Start right now. Get your freedom tonight.
Come on, everybody.
플리커.
Young, old, all you lovers. This is our time to rise back from the sand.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하고 저는 출근을 합니다.
Get your freedom tonight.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잠이 좀 깨기 시작하네요. 일곱 시 한 사십 분부터 타임랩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캠을 한 이 분, 삼 분씩 지금 한 열 클립에서 한 열다섯 클립을 찍으면서 지금 출근길로 오르고 있어요. 그랬더니 배터리가 지금 사십 퍼센트예요. 이대로 업무가 끝날 때까지 촬영은 다 못할 것 같고요. 제가 배터리를 하나 더 챙겼으니까 교환하면서 그 두 개를 사용을 하면서도 충전을 더 해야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잘 도착했고 좀 어두운 곳에서 담았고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담았고 빛이 조금 좋은 상황에서도 좀 담았으니까 화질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우선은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civola, scivola, come la pioggia scivola, come un bambino rotola, sai farlo pure tu.
열심히 일한 자 밥 먹어라. 인사 한번 하시죠. 에? <laughs> 네? 아, 고프로긴 한데 고프로 맥스라고 앞뒤로 다 하는 거예요.
어.
삼백육십 도 카메라예요. <laughs> 나오고 있다.
저는 이 영상 촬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우찌. 현재 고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있고요. 아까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오십 분 동안 충전된 퍼센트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반 정도 차더라고요. 그래서 두 시간 미만으로 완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전력이나 정품 C타입 케이블을 이용하지 않는다거나 환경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보통은 두 시간 내면 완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 중간중간 조금씩 충전을 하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 정도는 들고 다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찌.
자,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야간이에요. 손떨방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화면으로 보니까 그렇게 지금 상태가 별로 좋진 않네. 손떨방은 잘 안 보이고 색감이 어 이제 좀 돌아왔다. 아까 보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좀 더 빨리 뛰어볼게요. 지금은 아주 크게 흔들고 있습니다. 저 손, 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이렇게 카메라 똑같이 흔들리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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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빠른 속도. 완전히 흔들흔들.
우찌.
네, 아, 원래는 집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분위기도 좋고 이래가지고 얘가 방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야, 우리 비 맞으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자 이랬는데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촬영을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보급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좀 신기하긴 했지만 많은 카메라 사용자들에게 어필은 못됐던 것 같아요. 카메라가 몇 대가 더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번에 고프로 맥스가 출시가 됐죠. 몇 달 전에. 이번을 계기로 카메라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보급이 많이 돼가지고 재미있는 영상들과 사진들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Lila, I sing this song for you. You're beautiful, even when you're down.
Know this and never talk yourself out of it. Lila, it's all inside your head.
뭘 만들고 있
이렇게 약 한 달 동안 고프로 맥스를 사용을 했고요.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리뷰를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장점은 삼백육십 도 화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고 놀라운 영상들을 만들어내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눈으로 보지 못하는 상황들 있죠. 드론이라든지 우리는 하늘 날지 못하니까 갑자기 슬로우 모션으로 변한다든지 삼백육십 도 캠으로 행성 모드를 만든다든지 실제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기하게 느끼는 겁니다. 그런 영상들을 재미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카메라고요. 영상을 촬영하는 사람이라면 메인 카메라는 아니더라도, 그리고 자주 사용을 안 하더라도 언젠가는 쓰이게 될 것이며 내 영상의 미가 레벨 이, 삼 정도는 꿍청 띄어가지고 영상의 미를 올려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브이로그 카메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점 육 케이의 화각을 지원을 하고 화질도 꽤나 괜찮거든요. 일반적으로 걸어가면서 나의 얘기를 하죠. 그리고 앞에 동물이 있어요. 일반 같은 경우에는 돌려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껐다가 다시 촬영을 하고 다시 걸어가는 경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친구나 지인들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멀티캠을 가야죠. 나는 나를 촬영하고 누군가는 앞에를 촬영을 해주고, 얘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촬영을 누르면은 동서남북으로 다 찍히고 있어요. 얘기하고 가다 동물이 있다, 돌릴 필요 없습니다. 편집 상태에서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브이로그 촬영을 하기가 굉장히 쉬웠고 타임랩스, 히어로 모드까지 다 지원을 하고 방수까지 지원을 하고 삼백육십 도까지 지원을 합니다. 출근길 브이로그나 욕지도 여행이나 웬만한 거는 얘를 커버를 할 수 있다. 브이로그 카메라로도 충분히 역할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로 하고 있지만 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영상을 좀 좋아하지만 인스타에도 영상을 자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고프로 앱에서 촬영했던 거를 그 안에서 바로 행성 모드나 재미있게 편집을 해가지고 바로 에스엔에스에 올리기에는 굉장히 편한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렇게 핸드폰으로 앱으로 하진 않았지만 놀러가서 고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돌아오는 길에 앱으로 만져가지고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런 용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나의 일상들을 영상으로 좀 잘 기록을 해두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였습니다. 자, 세 번째는 좋은 손떨림 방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정말 다양한 화각대에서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영상의 미가 올라갈 수 있다. 두 번째, 브이로그 카메라도 가능하다. 이거를 가능케 해주는 게 삼 번입니다. 손떨방이 좋아졌어요. 고프로 액션캠 세븐부터 손떨방이 정말 좋아졌거든요. 근데 얘는 수평 조절이 들어가면서 길 가면서 이렇게 흔드는 사람들은 잘 없잖아요. 그냥 웬만한 흔들림은 다 잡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말끔하고 좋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추가 장비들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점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사용하면서 좀 불편했던 점들이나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용량 깡패입니다. 용량 깡패. 찍어가지고 그냥 핸드폰 앱에서 끝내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고, 저는 핸드폰 앱으로 사용하지 않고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해서 편집을 하거든요. 찍잖아요. 바로 옮겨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고프로 맥스 Exporter라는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그 앱에서 변환을 해가지고 올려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변환을 하게 되면 갑자기 용량 깡패로 변신을 해버립니다. 제가 보니까 약 일 분 정도 촬영된 클립이 오 점 육 케이로 가장 좋은 코덱으로 뽑았을 때 약 구 기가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 중에서 욕지도 모노레일을 탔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가지고 놀았는데 용량이 거의 한 백 몇 기가였지?
백오십 기가.
<laughs> 백 기가가 훌쩍 넘었어요. 큰 문제는 없었지만 용량이 간당간당 하신 분들에게는 와, 이거 큰일 났다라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용량이 하여튼 저는 좀 자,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어쩔 수 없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예요.
우찌.
어안 렌즈나 광각 렌즈로 가면 렌즈가 돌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고프로가 잘 했던 점이 캡을 구성품에 넣어줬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는 캡을 잘 이용을 했지만 장소를 이동할 때마다 캡을 열고 캡을 열고 하는 게 살짝은 귀찮았고 보관할 때 넘어가기만 한다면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관리에 정말 주의하셔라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찌.
세 번째 아쉬웠던 점은 히어로 모드를 지원하긴 하지만 일사사공 피, 일공팔공 피를 지원합니다. 저는 일사사공 피라 그래가지고 한 이 점 칠 케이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그냥 풀에이치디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쪽 화면만 이용하는데 풀에이치디로 사용을 할 수 있긴 있는데 히어로 모드가 사실상 큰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화질 자체가 오 점 육 케이가 좀 더 좋았고 풀에이치디 자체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좀 쓰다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물론 여기에 포케이에 뭐 육십 프레임 넣어놨으면은 고프로 팔에 팀 킬이 되니까 고프로 팔이 죽어버리겠죠. 그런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고프로 히어로 버전은 있지만 사실상 저에게는 큰 필요가 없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성이 삼백육십 도가 지원이 되면서 어, 목소리 수음도 어느 정도 괜찮았어요. 제가 장점으로 브이로그 카메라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살짝 아쉬운 점은 얘 하나로 커버를 할 수 없습니다. 얘는 메인이 될 수 없고 서브로는 정말 확실해요. 서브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칠 수 있는 애입니다. 어느 정도 목소리 다 수음하고 화각대 지원하고 타임랩스 이런 거 다 지원하기 때문에 브이로그 카메라는 맞지만 일반적인 카메라 한 대랑 맥스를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다소 아쉬웠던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용량 깡패 말고는 어느 정도 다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사용하면서 이번에 또 삼백육십 도 편집을 이렇게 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리뷰였습니다. 맥스를 사용한 지 제가 한 달이 훌쩍 넘었습니다. 내가 영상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는 사람인데 나의 영상미의 레벨을 조금 더 올리고 싶은 분들, 일상들을 진짜 예쁘고 특이하고 재미있게 담아가지고 에스엔에스나 이런 곳에 나의 일상 로그들을 기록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카메라가 한 대가 있지만 좀 강력한 서브 카메라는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찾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편집하면서 용량 때문에 약간은 힘들긴 했지만 그런 부분만 빼면은 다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고프로 맥스에 대한 리뷰를 끝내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잘 주무시고 다음 날도 상쾌하게 일어나셔가지고 그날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우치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친구입니다가 줌 에이치 식스 마이크를 샀습니다. 그래서 자랑한다고 들고 왔어요.
빌려돌라며.
아, 맞지.
아, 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예, 빗소리 한번 녹음해 주시죠.
네.
이거 이십 초만 남다.